고양이 같기도 하고. 예.
가면 이뻐졌어. 전혀 이뻐.
그래, 나 빡빡이다.
아니, 이거 준비 운동해야죠. 노래를 그렇. 너 때문에 이거. 그 엄마 손을 그 대충. 엄마 손 내리. 얼른 먹어. 까칠아, 갔다 올게. 밥.
신격을 타령을 한 말이지. 저 호박나물 두부. 손님.
왜 그러냐면 있잖아요. 풀이를 한다면
抹了，28颗又6分，一分都不能少。
저 사람 부르는 사람.
이리 가.
전수자님이세요. 근데 사실은 명희님의 그 50 몇 년에.
그 녀석은 아주 예, 10년 넘었을 거래.
잠깐만.
엄청 가져가지고.
잠깐만. 아이고.
자, 이 정남향의 호수가 끼는 좌청룡 500호, 이 완벽한 풍수.
어, 어.
이런 것도 있고 호수도 있고.
공부는 이래 이래 이것이 저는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하잖아요.
예, 예. 예, 생각이라고, 생각이.
까면.
예? 그냥 쓰기만 하고 빈 땅이라고 그냥 이런 거는 걷어내서 그냥 다 묻어버리고 놔둬버렸구만. 아, 튀어. <laughs> 아이고 좋아라.
영어로 fire, 오케이? Do you understand? Fire. Listen and carefully. Fire, 오케이? 이야, <laughs> 영어 되네? 응.
영어 좀 하네? 그런 표정이네.
영어 되네? <laughs> 아이고 착하다. 티슈로 닦아주면 안 돼요?
네.
손 물로 닦아줘야 돼. 이거 이거 이거. 그만 좀, 이거만 좀. 아, 자야, 야, 니거 이건.
<laughs>
이거 하지 거고 남의 물건 손대면 안 돼.
차 마셔도 될라나?
응. 연하게.
신격을 타도가란 말이야, 알았어?
<laughs> 네가 그래. 뚱민아 자, 그러다 자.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빨리 한다.
진장들 갔다 올게. 밥통에 저기 넣어놨으니까 먹고 배고프면. 자, 춘향아, 네가 대장님께 잘 진두지휘해. 알았지? 귀 쫑긋. 얼른와. 얼른와 밥 먹어. 까칠아 갔다 올게. 밥 넉넉히 줬으니까 먹고 있어. 또 집에 들어가도 되고, 알았지? 엄마 손 내리세요. 주야 여기 어디야? 어머 어머.
웃어 웃어 웃어.
4일부터 10월 30일까지 바이더 FW 관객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렇지. 하나 둘 셋. 야, 귀여워.
고맙습니다.
하나 둘 가운데로 와. 지금 가운데로 화면 가운데로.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웃어 웃어 웃어. 됐다.
그죠? 광고할 때
어. 그 엄마 손은 그 뭐 그 되게 족발인데.
너 때문에 이거 시킨 거야, 지우야. 너
어, 준비 운동이야?
오, 그래, 준비 운동이야.
오메 오메.
준비 운동 딱.
다시 한번 또.
앉아봐, 앉아봐. 머리 줄게. 어, 저기 뭐라고야?
라커 이렇게 이렇게 해봐, 지우야.
앉아봐.
해봐.
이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웃겨라. 라커.
노래를 그렇. 어머머머. 아, 너무 웃긴다. 오메 오메.
와, 지우야.
아, 모아지경에 빠졌는데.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꼬매 이뻐라. 어때요?
네.
<laughs> 얼마만큼요?
빵. 우주까지.
오, 우주만큼.
HD 현대중공업.
바꿨다. 새로운.
이제 거기서 뭐해요? 사탕 그만 먹고 싶어?
그러면 왜 안 오지 사진을?
앞치마, 아, 두 개 주세요. 네.
그치?
조심히 가시오.
나는 저 입구가 좋더라고.
진짜 나무를 위한다면은 내가 수행을 잘해야 돼.
그렇죠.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건 틀림없죠.
네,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니, 모든 생명은 자연을 위한다면 내가 수행을 먼저 잘해.
까칠아. 이제 집 돌아왔어? 나가지 마, 이제. 나가지 마. 여기서 아무튼 부대껴. 음. 음. 나 승리.
기분 좋아 자고 일어났어.
그러네. 아이고 이뻐라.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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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찌 뽀뽀.
커튼을 젖힌 남자야? <laughs> 어? 어? 우리 승민이가 다랑아리에 관심이 많구만. 나등미 너는 왜 에버랜드 안 갔다? 어?
누나에게 짐이 될까봐요.
어? 어? <laughs> 아? <laughs> 아.
박두!
박두!
박두! 아이고 잘한다. 이야, 박두. 잘해. 으뜨뜨. 이제 또. 끄. 하지가 기절해가지고.
뭐뭐뭐뭐.
응.
응. <laughs> 하지 마.
응.
응?
응. 응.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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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엄마 아빠가 니를 두고 간지, 뭔지를 뭘 똥인지 된장인지를 몰라. <laughs> 공일이 줘. 할머니한테 공 줘. 공 줘. 공 줘. 으쌰! 잘하네. 할머니 <laughs> 빨리 갖고 와. 갖고 와. 공 갖고 와. 공 갖고 와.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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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두.
박수. 박수.
박두.
<laughs> 박수.
박수. 아이고 아이고. 꽈당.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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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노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아이고.
출동 준비했어?
응. 네, 그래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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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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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 마. 알았지? 박수.
박수! 그래. 아, 또 뜨민아.
다 물어봐야겠다. 어디서 구했냐고.
<laughs> 왜 그렇게 웃어? 나 미치게. 어? <laughs> 웃는 거 좀 나 미쳐 미쳐. <laughs> 뜨민아. 자, 할머니. <laughs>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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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유가 여기 있구나. 자, 이거 시켜줘. 자. 아, 박수. 응. 응.
태린아. 태린아.
이뻐졌어. 점점 이뻐지는구나, 너.
<laughs>
점점 이뻐져.
박수.
<laughs> 이런. 엄마 태린이 줘봐봐. 어머머머머, 이런. <laughs> 그래도 가만히 있어, 태린이는. 어머머머.
다시.
태린아. 아이고, 신나요. 오, 오. 어머머머, 이거 뭐야?
그러니까, 야.
다시 한번 해봤어. 다시 한번 해봐봐.
너 그렇게 돼야 돼. 그래.
다시 한번 해봐봐.
아니, 고기 좀 들려놔.
등민아, 하지? 어머머머, 저런.
아이고, 잘했어요. 앞으로 그래, 알았지? 예, 예.
앞으로 그래, 이제.
차고게, 차고게.
예. 고양이 같기도 하고, 예.
그 감의 문양인데.
예. 고양이, 강아지, 눈, 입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무슨 공간? 미니 공간이라 해서 미니 공간?
미니 공간.
미니 공간. 지훈 여기 있는 줄 몰랐어? 너무 좋아? 좋아, 안 좋아?
좋아.
요자는 또 잊어버렸네.
좋아요.
미니 미니.
그렇지. 미니 미니.
아, 잠깐만. 한미 이름 미니잖아.